자기야, 나 씻고 왔어.
<laughs> 너 나 그렇게 쳐다보지 마.
왜?
너 막 그렇게 배시시 하면서 쳐다보지 마. 나, 나 무너져. 내가 했, 내가 지난 십 년 동안 했던 다짐, 나 무너져 버려. 음.
응, 귀엽다, 가자. 쪼로록.
처음으로 먹네.
진짜.
음. 처음으로 둘이 만나고, 처음으로 이 집으로 왔고, 처음으로 술 먹네 너랑.
그러네.
둘이.
처음이네, 내가.
우리 잘 먹자.
맛있게 먹자.
응, 맛있게 먹자.
어, 어.
오, 안 다쳤어? 어. 일단 어느 정도 따라야 돼?
아, 대충.
스톱.
너무 많아.
아, 너만 이거, 어, 그럼 이거 따라. 아, 내가 너 술 취하게 해서 하려고 뭐 어떻게 하려고 한 건 아니고 잘 몰라서. 아, 내 거 너무 많아.
아, 진짜.
<laughs> 이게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
응.
자, 여러분 오늘 소아랑 안지 한 칠 년 정도 됐는데 오늘 첫, 처음 술 먹는 거거든요. 네, 둘이서 짠.
네. 응. 어때?
나 많이 먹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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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데?
맛있지?
오! 어, 이런 술이면 나는 먹지. 오, 좋다, 좋다. 어, 좀 먹자. 먹, 먹으면서, 어, 먹으면서 하자, 우리.
맛있지?
근데 너
응.
왜 이렇게
왜? 뭐가?
방송을 잘해?
내가?
응.
내가 잘한다고? 엥?
아니야, 오늘 나를 많이 무너뜨렸잖아. 이런 게 이제 사람들이 또 대리만족을 많이 한단 말이지.
아, 진짜?
음.
나는 방송 잘 못한다고 생각해.
아, 그럼 이게 방송이 아니라 뭐 그럼 진심이었어?
어, 그래, <laughs> 자꾸.
소주 많이, 많이 들어가긴 하네.
응. 아, 그만 봐.
<laughs> 음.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내가, 내가 줄게.
섞을라다 흘렸다.
안 다쳤어?
응. 아파.
응?
아,
아파? 이게 아파? 응. 왜요?
왜요? 근데 소주 많이 타는데 괜찮아?
아, 나, 나 그냥 오늘, 나 그냥 취할 거야, 오늘. 나 근데 오늘 취해서 너한테 실수하면 어떡해?
오빠 취하면 뭐 하는데?
나, 나 좀 약, 아, 술 버릇은 없는데 사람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술 버릇이 없네. 응, 응, 응.
이제까지 내가 취해서 어떤 실수를 해본 적이 없어. 근데 오늘 같은 날 집이야. 어, 난, 나는 오늘 너한테 지금 무너졌어.
응.
어, 그 옆에 이렇게 이쁘고 뭐 몸매 좋은 친구가 있어. 술 취했어. 나 어떻게 될지 몰라.
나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아, 아, 아.
오빠랑 있어서. 누나들 있는 아들 집은 뭔가 아들이 좀 여성스럽던데, 섬세하고.
음. 나, 나 오줌 앉아서 싸.
진짜로?
아, 진짜로.
안 튀길라고?
어, 안 튀기려고. 어렸을 때부터 튀지 말라고.
아, 하도 욕먹어서.
아, 엄마가 나를 안 쳐서 오줌을 싸게 했어.
아, 진짜?
음, 나 그래서 나, 나 오줌 앉아서 싸는데요.
아, 그러면 밖에서는 어떡해?
밖에 나가면 이제 기다렸다가 어, 안에 들어가서 이제 뻥이고.
안에 들어가서? 진짜?
아, 아 밖에서는 서서 싸지. 음, 근데 집에서는 거의 앉아서 싸는 것 같아요.
그치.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앉아서 싸는 것 같은데.
음,
근데 앉아서 싸는 게 별로 안 좋다 그랬어.
대박이다.
음.
남자가?
아, 남자가 앉아서 싸는 거 별로 안 좋다 그랬어.
이게 약간 구부려서 그런가? <laughs> 구부려서 안 좋은 건가?
잠깐만. 이게 쓰면 이게 그냥 이렇게 나오는데 앉음과 동시에 뭔가 여기가 살짝 뭐 접히나 봐.
아, 전립선에 안 좋대.
나 이런 경우도 되게 많아, 여러분.
눌러야 돼.
맞아, 누르고 싸.
아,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그냥 싸잖아? 그러면은 변기 밖으로 튀어. 그래서 제일 뒤로 이렇게 해서 싸든가 아니면 손으로 이렇게 살짝 누르고 싸지.
아, 아, 상상해버렸어. 와, 대박.
남자 구조상, 맞아요. 남자 구조상 어쩔 수가 없어.
섬세하고 약간 여성스러운 면들이 좀 많더라고.
조금 있는 것 같아. 그런 부분 갖고 막 사람들이 게이 같다 그래.
진짜?
어.
또 어떤 게 있는데?
내가 잘 안 넘어가니까.
아, 근데 진짜 개인 아니잖아.
음. 아, 게이는 아니지.
어.
나 너한테 나, 나, 나 흥분했어 지금.
어디 볼까?
<laughs> 게이는 아니에요, 저. 예. 백 퍼센트 아닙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뭐 몇 퍼센트 게이, 몇 퍼센트 게이 이게 있을 수도 있잖아. 그래서 오십 퍼센트면은 bi고 나는 그냥 영 퍼센트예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게이율이.
오빠 근데 좀 빨개졌다.
나 엄청 빨개졌어.
그러니까. 어, 뜨거워.
나 근데 원래 한 잔만 먹어도 빨개지긴 한데 혹시 한 번 더 만져줄 수 있어?
어디에 만져줄까?
아, 아니야, 그냥 너가
시원하지, 근데.
너 시원하다. 손이 차다.
내 수족냉증이 있어.
음, 잘 맞네. 어우, 시원해. 쿨려네. 아, 너, 너 엄청 시원해.
그치?
음.
아, 근데 잘생겼다. 아, 야, 오랜만에, 오랜만에 눈정화 해가지고 너무 좋네요.
<laughs> 나 근데 술 먹으면 못생겨져.
<clears throat>
나 술 먹으면 못생겨지는데 혹시. 근데 나 은근히 정신력이 세서 거의 안 취하진 않아.
오. 근데 오빠 취하면 어떨지 궁금하긴 하다.
어떻게 했더라 내가? 취하면 기댔던 것 같기도 하고 막.
아, 진짜?
음. 근데 맞아, 나 술 먹고 진상 핀 적 한 번도 없어.
이거 그래도 선물이라고 리본 이렇게 컨셉 잡아서 그리고 이거 풀어도 뭐 없어.
음. 그럼 이거 이제 이거 풀면 돼? 아, 그래?
응. 뭐 없어, 풀어도.
풀, 풀면 이거 이렇게 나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아니야. 풀어봐. 응.
풀어보라고?
진짜 얼굴 터질 것 같아. 빨개도 잘생겼네. 음.
아, 부러워.
잘생겼어.
부러워.
따뜻하다, 오빠 되게.
그래?
응.
오늘 방종하고 일 내자는 뭐야? 나 지금 빤스만 입고 컵라면 먹는데 현타 존나 온다.
우린 과자 먹는데. 음. 무리해서 먹지 마, 오빠가. 괜찮아?
내가 먹고 싶어서 먹는 거야. 기분 좋잖아 오늘.
나도. 근데 너무 좋다, 오빠. 봐서, 오빠 봐서.
진짜?
응.
나도. 그리고 오늘 이 위험한 초대 처음, 처음이잖아 너가.
응.
너라서 다행이야.
진짜?
응.
고마워, 오빠. 첫 초대로 해줘가지고.
컨텐츠를 나도 좀, 음, 여러 개 이제 좀 하고 싶은데 이 컨텐츠만큼은 너가 또 처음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
아. 음. 나 다음 달에 이사하는데 오빠 그때 한국에 있으면 우리 집에도 초대할게.
응, 응, 응. 아 진짜?
어.
꼭 초대해줘.
그러니까 오빠가 한국에 있었으면 좋겠다, 그때도. 그때 내가 맛있는 거 해줄 수도 있나? 아니, 내가 언제 이렇게 잘생긴 사람 보겠어.
아 그만해 너 진짜 너 뻥치지 마.
어, 아니야.
어? 어, 여기 흘렸어. 어, 이거 여기 여기.
닦아줘. 응.
안 닿게 손 안, 아, 이렇게 일부러 흘리지 말자. <laughs> 우리 인간적으로 일부러 흘리지 말자.
따뜻해.
그래?
응, 따뜻하다. <laughs> 근데 아직도 나 시원하지?
음, 어 너무 <gasps> 얘, 형들 봐봐. 얘 하얀 거 봐봐. <laughs>
어, 왜 이렇게 빨개?
얘 하얀 거 봐봐.
너무 빨간데?
너 남자 안 만난 지 얼마나 됐어? 솔직하게 말해봐.
나 오래됐지.
아 그래?
응.
왜 안 만났어? 바빠서 아니면은 뭐 관심이 없어서 아니면은 뭐 제대로 된 사람이 없어서 뭐 입 무거운 사람이 없어서 뭔데?
다 그렇지. 뭐.
아 다 합쳐서 합쳐서?
응, 응.
아.
아, 완전 뜨거운데, 오빠?
너 만약에 내 귀가 성감되면 너 어쩌려고 이렇게 막, 막, 막 만졌어? 어쩌려고? 나 흥분하면 너 어떻게?
뭐, 어쩌긴 뭘 어째?
그리고 여러분 알지? 나 원래 술 안 먹으려고 하는 거 일부러. 나 근데 오늘은 술 먹으려고 하는 거잖아.
맞아.
이게 뭐가 다르다고 생각해? 난 원래 술을 뭐 남기고 먹는 척 하는 사람인데 왜 내가 오늘 술을 먹을까?
응. 응. 진짜로? 근데 원래 안 마셔, 오빠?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뭐, 뭐 아까 뭐 뜨밤을 위해서라고 하는데 남자들은 이 삼십 대 후반 되면 여러분 뜨밤을 위해서면 오히려 안 마실라 그러지.
음.
오히려 더 안 마실라 그러지. 술 먹으면은 <laughs> 아니, 소아 만날 때마다 술을 제가 엄청 먹기는 하네요. 야, 너랑 술 먹으면 재밌어.
나도.
어, 그래서 술 먹는 거야.
나 오빠 봐서 좋아서 마, 마시는 건데.
너는 남자가 좀 언제 섹시해?
오빠처럼 순수한 느낌이면은 뭔가 섹시해.
음, 더럽히고 싶어?
응.
근데 그런 줄 알았는데 너무 막, 막 너무 현란해.
아, 현란해?
아니, 현란한 건 아니고 너무 능수능란해. 그래도 괜찮아?
음, 그거 나름대로 매력이 있으니까. 근데 오빠 진짜 모습이 좀 궁금하긴 하다.
비슷해. 이 목소리 톤도 좀 높고 텐션이 더 높은 거, 이 높은 건데, 어, 성격은 비슷하고 조금 더 살짝 좀 조용해지는 거?
응, 응, 응. 성격은 원래 비슷. 아, 음.
어, 나 기뻐.
아, 기쁘다고?
음.
나도. <laughs> 입꼬리 왜 실룩거려?
아, 그럼. 음. 술 먹은 김에 그냥
응.
큰 게 좋아?
어?
아, 그러니까 그, 아, 그러니까 남자의 꿈이 좀 큰 게 좋아?
뭐야? 키 큰 거?
확실히?
음.
클수록 좋아? 아니면 적당, 적당히 큰 게 좋아? 음.
나는 그냥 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면은 진짜.
그러면 요만해도 돼. 네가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야. 근데 이게 이게 끝이야.
아, 근데 이거는 좀 심하지 않냐? 너무 야.
<laughs> 너랑 진짜 술 먹방 하는 게 진짜 재밌어.
근데 내가 진짜 찐으로 좋아서 그런 거지.
음. 그냥 나 오늘 나를 놔버리고 싶다.
오빠, 근데 왜 자꾸 여기 만지고 있어? <laughs> 손을, 손을 이러고.
아, 만지고 있는 게 아니라 가리고 있는 거지. 뭘 내가 내가 뭘 만, 야, 나를 왜 이상한 사람 내가 너 보면서 만지면 그게 진짜 변태지. 뭘 만져 손으로 이렇게 가리고 있었던 거지. 아, 발 더러워.
아, 발 귀여워.
어, 더러워. 왜 마사지 해줘. 아, 어, 오, 아파.
발 아프지? 오빠가 여기가 몸이 안 좋아서 그래.
어, 어.
나 맨날 발 마사지 내가 하고서 자거든.
아, 진짜?
응. <laughs>
오, 시원해. 오, 악력 봐.
시원하지, 근데. 나 마사지 잘해.
오.
여기가 근데 제 이의 심장이어서 마사지
맞아, 맞아. 발이 제이의 심장이에요, 여러분.
오빠 이렇게 많이 돌아다니잖아. 발 잘 풀어줘야 돼, 이렇게.
음. 어, 진짜? 어, 이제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옛날에 약간 이런 포스터 있지 않았나 영화? 뭐였지?
뭐야 이게?
이민기 김혜수 그거였던 것 같은데?
아 뭐야?
뭔지 알지?
아니 아
유튜브 우리 또 구독자 선배님들이 소아가 이렇게 또 매력적인 사람이라는 거를 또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오빠만 하겠습니까? 우리 진호 오빠만큼 매력적인 사람이 또 있을까요? 근데 오빠 진짜 오빠 되게 잘생기고 매력 있어. 그리고 이 얼굴이 어떻게 서른여덟이에요?
너 몇 프로 취했어 지금 말해봐.
나 지금 완전 말짱한데?
아 장난하지 말고 네가 먹을 너 내가 생각했을 때 너 육십이야.
어? 나 내가? 내가 육십이라고?
어.
에이.
너 육십이야.
내가?
어.
그럴 것 같아?
어. 그럼 취한 척 한 거야?
내가 언제 취한 척했어, 오빠 근데?
어.
나 취한 척 안 했는데? 제가 여러분 취한 척했어요?
삼십이라고요?
오빠가 육, 칠십.
일도 안 취했다고?
엄청 멀쩡한데? 지금 기분 좋을 정도?
기분 좋아?
<laughs>
어, 왜 또 루즈 바르고 왔어?
응? 바르고 와. 좀 줄까? <laughs> 왜 입꼬리를? 좀 줄까? 나눠줄까? 카메라 잠깐 딴 데 비춰봐. <clears throat>
카메라 잠깐 딴 데 비춰보라고?
아예.
방금 좀 섹시, 섹시하네.
<laughs>
나 그냥 한마디만 할게. 나 배 아프다, 야. 나 아랫배 아파.
똥 마려워?
아, 그, 그래서 아픈 게 아니라.
응. 왜 아파, 오빠? 아프지 마.
아, 아, 야, 야, 뭐 이렇게 흔들지 마!
뭐 해줄까?
왜 흔들어, 여기를!
뭐 해줄까? <laughs> 계약서는 없어요. 피곤하겠다, 오빠. 그냥 그만 끌까?
음. <laughs> 아, 그, 아, 그만, 그, 아, 아, 아.
아니, 아, 하품하길래. 매니저 역할로서 좀, 어, 저기 케어를 해줄 예정입니다.
케어를 어떻게 해줄 건데?
음, 내가 매니저 노릇 해줄게요.
음.
데려다주고, 끝나고 맛있는 것도 사주고.
혹시, 혹시, 혹시 잠이 안 오면은 뭐, 잠을,
그날 잠이 안 오면은 또 같이 술도 먹어주고, 뭐, 좋지?
오빠 매니저로서 그날은 진짜 열심히 오빠를 케어하도록 하겠습니다.
하... 또 다음 만남이 또 벌써 기다려진다. 좋아요.
진짜?
음. 그리고 오늘, 오늘 뭐라고 해야 되지? 소아의 매력이 많이 또 나온 것 같고 많은 분들이 또 소아의 매력을 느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에헤이, 아닌 것 같은데.
음.
짠하고 끝내겠습니다. 짠!
소주 막 눈물 나.